안녕하세요. 서울이 낳은 롯데 딸 꽃겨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두 천재에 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아니, 롯데자이언츠의 천재가 어디 있어? 라고 하실 수 있겠으나 저는 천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무려 두 명이나 있어요. 후반기 상반된 행보를 보이고 있는 두 천재, 두 선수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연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꾸입니다.
네, 오늘 연꾸님과 함께하고요. 요새 라인업에 없으면 많은 시청자분들이 대타 빨리 나와라 라고 울부짖는 선수가 있어요.
아니 왜 얘 선발 아님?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그 선수, 고승민 선수와 지금 라인업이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에서 칠 번 타석까지 떨어진 선수가 한 명 있습니다. 우리 세금 많이 먹인 한동희 선수가 있습니다. 이 두 선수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시는 것처럼 고승민 선수와 한동희 선수는 어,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일 라운드에 지명된 롯데에서 기대를 강하게 했던 그런 야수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두 선수 다 그렇습니다.
왕 유망주. 음.
두 선수 다 일 라운드에 지명을 했던 조세진 선수처럼 말이죠. 푸시도 많이 받을 예정이고 많이 해주고 있고 그만큼의 성적도 사실은 보여줘야 하는 그런 선수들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음. 고승민 선수는 근데 그 이른바 얘기하는 그 성골팜은 아니긴 하네요. 어.
대전 쪽에 천안북일고 출신의 선수거든요. 아무래도 롯데자이언츠에는 워낙에 경남중학교, 경남고등학교를 나온 선수가 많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이제 북일고 출신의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응, 응, 응. 고승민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우리 흔히 말하는 툴가이고 병역 의무도 빠르게 해결을 했고, 근데 군대에서 몸을 이만큼 키워왔어요.
거의 벌크업을 엄청나게 하면서 뭐 저희가 시즌 초반에는 다른 인종이 돼서 돌아왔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타석에서의 스윙 돌리는 타구들을 보면은 이제 임팩트가 굉장히 강하게 이루어져서 타구 속도도 거의 뭐 최상급의 랭크가 되고 있는 선수니까요.
음.
벌크업에 대한 효과는 확실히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파워도 굉장히 좋아졌고, 근데 이제 전반기 때 한참 또 이제 사건이 있었죠. 그래서 제가 또 한동안 굉장히 속상해 했는데 볼한테 공 던져주고 그때 제가 아주 극대노를 했었는데, 저는 근데 그 모습이 좀 되게 보기가 안 좋았어요. 음, 파인플레이를 해달라는 건 아니지만 이제, 이제 어쨌든 고승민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신인이고 일 군에 올라와서 되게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면 좋겠다 했는데 그게 좀 실망감으로 많이 다가왔었죠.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수비에서는 진짜 말씀하신 대로 파인플레이 최고의 수-, 수비 장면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는 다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거 외에도 이제 고승민 선수가 항상 언급이 많이 됐던 거는 땅볼 치고 난 다음에 일 루까지의 산책주루가 도마에 오르내리던 그런 선수였죠.
근데 안 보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우리 팬들은, 음, 팬들은 다 보고 있으니까.
다 보고 있어 우리.
그러고 심지어 전반기 때 타격 능력이 굉장히, 굉장히 떨어졌었습니다.
초반에 이제 타석에서의 배팅 디자인에서 이제 혼선이 왔던 건지 타율이 이 할 밑으로 떨어졌고 오피에스도 영 점 육삼공이 안 되는 굉장히 낮은 출루율과 함께 장타력도 실종이 된 듯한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요. 그에 반해서 이제 좀 마음 정리를 좀 하고 온 건지 후반기 들어와서는 정말 폭발적인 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음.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요. 어디 갔냐고, 나오라고.
그렇습니다. 이제는 없으면 이상해요.
지금 타율이 거의 사 할이 가까워지고 있고, 물론 표본이 아직까지는 적습니다만, 근데 오피에스가 지금 영 점 구사사. 어, 잠재력이 터진 건가 싶을 정도인데요.
그렇습니다. 제가 제일 인상적으로 봤던 거는 구월 오일까지의 기록이긴 한데 출루율이 사십육 퍼센트에 가까워요.
음.
그러니까 안타가 아니더라도 볼넷으로 살아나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또 장타율을 보면은 영 점 사팔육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이루타급을 만들어낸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지금 중요한 기록이 주자가 없을 때보다 있을 때 타율이 더 좋아요.
그렇습니다.
출루율도 더 좋고.
출루율이 받침이 되는 와중에 이제 주자가 있을 때 기본적으로 안타를 칠 확률이 더 높게 나타나고 있고 오피에스 자체도 훨씬 더 높게 측정이 되고 있거든요.
음.
특히나 그냥 일반적인 주자가 아니고 득점권에 가 있는 주자라면은 더더욱 좋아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찬스 상황에 강한 타자라고 볼 수 있겠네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던 그 스탯 찌질이 그런 모습이 많이 안 보인다, 생각보다.
그리고 이거 좀 좋게 본 거 제가.
네.
우리 홈에서 항상 좀 못하잖아요.
저도 이거를 굉장히 좋게 보는 기록 중에 하나거든요. 롯데자이언츠라는 팀은 결국에 사직 야구장에서 칠십이 개의 게임을 치러야 되는데 원정에서보다 홈에서 훨씬 더 잘하는 선수라면은 이 선수가 선발로 출장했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은 좋은 기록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의미도 되는 것이기 때문에 홈에서 좋은 타율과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거는 여러모로 고무적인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장타를 홈에서 되게 잘 친다. 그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인상 깊게 봤던 게 바로 홈런과 이루타의 개수거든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사직구장이 확장이 되면서 홈런보다는 구장 구석구석을 찔러내는 이루타가 더 중요할 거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그렇게 말씀도 많이 드리고 있는데 고승민 선수가 딱 그렇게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이루타도 열 개를 만들어냈고 그렇게 구석을 찌르는 타구가 나오다 보니까는 삼 루타도 한 개 기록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홈에서는 홈런이 없어요. 대신에 원정에 가서 홈런을 세 개나 기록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홈런을 절대 못 칠 선수도 아닐 거고요. 이루타가 열 개나 있다는 거는 일단은 기동력이 된다는 거죠.
기본 발이 받쳐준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아마 내년에 일 순위로 우익수에 나올 건 고승민 선수가 거의 이제 기정사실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다른 선수들보다는 확실히 경쟁에서 앞서고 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죠.
에. 아, 요새 팬들이 엄청 찾아 진짜.
어,
<laughs> 음.
그렇습니다. 지금만큼만 하면은 일 군에서 있는 웬만한 선수들이 비교를 해줘도 뭐 떨어지지 않는 정도의 수준에 올라왔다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진짜 천재가 나타났나봐 하는 와중에 부진을 겪고 있는 선수가 있죠. 한동희 선수인데요. 그냥 한동희 선수 얘기는 사실 되게 굉장히 많이 했으니까 삼 루 계속 맡고 있고 있는데
저희 채널의 맛집이죠, 한동희.
지분율이 상당합니다.
엄청납니다. 초반부터 꾸준하게 언급됐던 선수기도 하고 그만큼 많은 팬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 한동희 선수도 이 차 일 라운드 지명 야수거든요.
음.
내야수였고 경남고에 다니면서 거포로서 인정을 받아서 롯데 일 군에서 꾸준하게 기회를 받았던 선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금 제일 많이 먹었어.
그냥 기록만 놓고 보면 전반기 후반기를 나눠놓고 본다고 했을 때 이게 얘기를 할 만한 건가 싶긴 하거든요.
다 팬분들이 그러세요. 이게 못하는 거야? 라고 이렇게 반문하시거든요.
근데 막상 기록을 조금만 더 옆으로 보면은 우리가 바라던 모습이 아니었다는 거죠. 최근 삼십 일 동안의 기록을 놓고 봐도 타율은 이 할 칠 푼 육 리, 그리고 오피에스는 영 점 칠일칠입니다. 리그 평균이 지금 영 점 칠일공, 칠삼공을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리그 평균 정도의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있습니다만 장타율이 영 점 삼육팔입니다. 최근에 홈런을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아, 볼삼비가 개선이 안 되는구나.
조금 더 견제도 사실은 많이 들어오고 있을 거고 부상 이후에 컨디션 조절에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저는 올해 걱정되는 게 바로 선구안과 더불어서 오는 컨택 능력입니다. 원래 한동희 선수가 뜬공 타자의 유형이 아니에요.
땅볼, 땅볼형, 어.
그렇습니다. 전형적인 땅볼러죠. 근데 올해는 특히나 땅볼을 많이 치고 있어요.
아, 근데 좀 심해요.
네, 좀 그렇게 많이 느껴지실 겁니다.
기록상으로도 나타나네요.
그렇습니다. 영 점 오구. 거기다가 하나 더 재밌는 거를 보여드리자면은 그 뜬공 중에서 내야 뜬공이 스물두 개입니다.
아, 원래 외야로 좀 넘어가야 되는데. 이러면 히플도 안 된다는 거거든.
뭐 땅, 땅볼과 내야 뜬공이 많다는 말은 정타가 예전만큼 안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진짜 제가 이 알이 이십사랑 알엔지 보고 좀 충격을 먹은 거에 있는데 이 정도까지 떨어질 수 있나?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 수비율 자체도 지금 예, 아, 할 말이 없어요.
일단
사실 수비는.
뭐 롯데에서 가장 많은 실책을 하고 있는 거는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수비율이 이제는 구십삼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경기에서 많이 볼 수 있는데 이제 옆으로 약간만 벗어나는 타구를 이제 잡지 못하는, 반응이 안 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저는 이학주 선수의 최근의 경기 모습을 보면은 실책을 많이 하지 않아요. 전반기에 워낙에 많은 실책을 했기 때문에 지금 보이는 것도 있겠지만은 생각보다 후반기에 실책이 많이 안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삼류간으로 공이 갔을 때 일 루로 뛰어가고 있는 타자를 잡아낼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 높은가? 라는 의문을 계속 품게 되더라고요. 굉장히 불안한 수비를 두 선수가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 지분은 한동희 쪽에 더 가깝지 않나.
그래서 지금 사실 한동희 선수가 수비도 이렇게 힘들고 근데 타격조차 안 되면은 그러면은 냉정하게 말해서 지금 당장 한동희 선수를 계속 기용해야 될 이유가 무엇이 있는지를 좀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대체해서 내보낼 만한 선수들은 어쨌든 일 군에 있거든요. 이호연 선수라던가 혹은 뭐 내야수 김민수 선수도 원래는 삼 루 출신이니까 충분히 기회를 주면은 자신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너무 컨디션이 밑으로 떨어져 있는 상황이라면은 두세 경기 정도는 조금 휴식을 부여해가지고 심신의 안정을 조금 찾고 신체적 컨디션 회복도 조금 신경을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회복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마음적인 문제든 아니면 몸이 힘든 거든 어쨌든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좀 꼭 필요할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 시즌에 사실 고승민 선수도 한동희 선수도 지금으로 보면은 제일 많이 나오겠죠.
특히나 어느 정도 순위 싸움이 끝나가는 시점이라면 더더욱이나 이런 일 차 지명 선수들 혹은 팀에서 강한 푸시를 받고 있는 선수들은 더 많이 나와야 됩니다. 한동희 선수도 나이가 지금 이십오 세가 되지 않았고 고승민 선수도 이십오 세가 되지 않았어요. 구십구 년생, 이천 년생이니까 아직 이십 대 초반이기 때문에 경기를 더 많이 뛰면서 일 군 경험을 최대한 많이 쌓는 게 그들에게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 보여집니다.
두 선수가요, 다들 아시다시피 타구 속도가 어우 정말 끝내줍니다. 한동희 선수는 워낙 유명했고 고승민 선수도 만만치 않거든요.
케이티에서 뛰고 있는 용병 선수 알포드 선수를 제외하면은 국내 선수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타구 평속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가 한동희 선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높은 평속을 기록하고 있는 게 고승민 선수고요. 단 다른 선수들과 비교했을 때 차이점이 있다면 발사 각도가 십 도 정도 낮아요.
이러면 땅볼 나온다고!
잘 쳐봤자 라인 드라이브라는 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번 겨울에 특히나 이 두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구 속도를 유지하면서 발사각을 올리는 연습을, 그런 훈련을 조금 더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타구 속도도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 가지고 있는 파워가 재능이라고도 생각을 해요.
재능이죠.
근데 이 재능을 잘 살릴 수 있기를 기대를 하고요. 제가 진짜 꼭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릴까 말까 했는데 예전에 한동희 선수 영상을 찍을 때 한번 이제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 한동희 선수는요, 평균 정도의 성적만 내서는 안 됩니다. 팬들이 기대하는 바도 있고 충분히 구단에서 많은 투자를 했다고 생각을 해요. 한동희 선수가 사월만큼 내내 해조가 아니고 어떻게 회복을 하고 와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고요.
저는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보자면 고승민 선수는 이제 수비 훈련을 잘 하고 지금 하고 있는 페이스를 유지하는 법을 좀 깨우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고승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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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동희 선수 같은 경우에는 물론 부상의 여파가 있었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분명히 사월보다 몸무게가 한 오 킬로그램 정도는 더 찐 것 같아요. 오 킬로그램 이상일 수도 있고요. 부상 때문인지는 몰라도 체중 관리에 실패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냥 봐도 진짜 쪘어요.
네. 그래서 더더욱이나 지금 수비 범위가 좁아지는 것도 비슷한 영향이 있을 것이고, 타격 밸런스가 무너져서 지금 컨택이라든지 파워에 마이너스가 되는 측면도 급격하게 늘어난 체중 문제도 분명히 존재할 거예요.
음.
부상 관리와 체중 관리도 자기의 실력이 될 수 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고요. 네.
네. 만약에 그 부분들이 힘들다면은 일 루로의 포지션 변경을 더 빨리 생각해야 될 수도 있다는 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꽃겨울팀은 여러분의 댓글을 모두 읽고 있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선수에 대한 무분별한 악플은 무통보 삭제가 될 수가 있어요. 이거 참고해주시면서 저는 아프리카티비에서 롯데 야구 같이 보기 중계 중이니깐요. 꽃겨울과 더 많은 이야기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아프리카티비에 꽃겨울 검색하셔서 놀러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서울이 낳은 롯데딸 꽃겨울과 연꾸님이었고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저는 한동희 선수, 고승민 선수 다 좋아합니다.
아, 갑자기?
싫어하지 않아요.
<laughs> 아니, 근데 싫어하지 않아. 아, 내가 언제, 아니,
악플 자제 좀요. 저번 댓글에 나 영꾸야 닥쳐라 보고 충격 먹었어.
아, <laughs> 아, 나 맨날 먹는데 뭐.